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이 세상이 줄 수 있다고 끊임없이 속이는 진정한 행복, 진정한 생명, 온전한 사랑, 변함없는 진리, 공평한 정의, 완전한 평화, 이 모든 것을 진실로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늘도 이 땅에 오신, 나에게 오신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복된 가족되게 하옵소서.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죄악된 세상과 거짓 영에 속지 말고 오직 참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만 섬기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하나님 아버지를 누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기뻐함으로 나의 삶이 진정으로 변화되어 세상을 이기고 살아가는 생명력입니다. 예수님의 풍성한 생명이 우리 가족들의 삶에서 풍성하게 약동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말씀이 가족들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삶 속에 풍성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기쁨이, 감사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는 것뿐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으로 나에게 주신 삶이 더 풍성하게 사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방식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방식으로 풍성히 살 수 있습니다. 성도의 삶은 억지로 감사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즐기면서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기뻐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풍성하신 생명을 누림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생명을 통해서 세상의 것들을 얻으려는 것이 아니요 예수님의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한 풍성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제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태의 문이 열릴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